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절반 두께 1시 반 회전을 가지고 내가 세면 넘어가는 거야. 세면. 절반이 두께 내가 힘이 너무 절제되고 회전만 살면 짧은 거야. 아무거나 별거 아니라니까 일단. 당구 쳐서 조금 그랬던 모양이다. 어제 그냥 다른 게 아니라 이 공을 지금은 얇게 이런 식으로 한 저 3분의 1 정도 두께 맞추고 이런 식으로 내 공이 튕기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튕기게 만들어야 되는데, 어제 당구를 치는데 게임을 치는데 이걸 이렇게 치더라고. 여기 바로 분명히 초이스는 했는데 이런 힘으로 치더라고. 좀 이상하지 뭔가. 그지? 당구는 크게 몇 가지 종류가 있다고 했어, 공이. 애매한 말인데 공의 분류가 스트로크가 몇 가지라고 했어, 스트로크가.
짧게, 길게, 보통.
맞아, 맞아. 그지? 짧게, 길게, 보통. 그것도 맞고. 평범하냐? 분리각을 줄여야 되느냐? 분리각을 키워야 되느냐? 어? 그 세 가지 범위에서 벗어나기가 힘들다. 벗어날 수가 없다. 그지? 그 세 가지 범위에 따라서 스트로크를 좀 달리 해야 되는 거지. 그지? 뭐 뒤로 돌려치기, 크게 몸을 뒤로 돌려치기, 앞 돌려치기, 옆 돌려치기, 비껴치기, 세워치기 이렇게 있는데, 그게 이거는 모양이 당연히 옆 돌리기지. 옆 돌리기, 옆 돌리기지. 평범해, 안 평범해? 그냥 느끼기에.
평범해요.
왜 평범한 거야? 이 공이 평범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뭐야?
반을 치면은 이쪽으로 다시 오니까.
그리고 내가 좀 분리각을, 이게 분리각이지. 이렇게 하면 분리각을 키우는 거야, 줄이는 거야?
키우는.
키운다고 우리는 표현을 하지, 그지? 키우면 그러니까 네가 넘기려면 간단하게 넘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줄이려면 간단하게 줄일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지? 네가 쳐서, 보민씨가 쳐서 넘길 수도 있고 짧게 빠뜨릴 수도 있고, 이런 건 평범한 공이라. 무조건 다 평범한 공이야. 평범한 공은 뭐야? 힘과 회전이 조화를 이루는, 너무 힘만 쓰면 넘어갈 위험이 있는 거고, 너무 회전만 쓰면 짧을 위험이 있는 거고, 똑같은 겁니다. 이렇게 있으면 회전은
힘이 좀 필요해요.
그렇지. 그러면 분리각을 키우기 위해서 힘이 좀 필요하지. 그지? 분리각이 필요하다. 분리각을 키우는 방법은 뭐가 있어?
당점을 내리거나 세게 치거나.
그렇지. 당점을 내린다기보다 하여튼 당점을, 그지? 활용하거나 아니면 힘을 쓰던가. 근데 그건 원쿠션이야. 왜? 원쿠션이 네가 기본 분리각보다 커야 되니까 분리각이. 이렇게 있으면 분리각을, 그지? 이렇게 있으면 줄여야 되지.
줄여야지.
그지? 줄여야 되지. 줄이는 작업만. 분리각을 줄이는 방법은 뭐야?
당점을 상단으로
회전은 회전력을 이용하거나, 그지? 분리각을 키우기 위해서는 힘을 절제해야지. 최대한 절제해야지. 이 세 개의 범위를 벗어나서 일단 제일 먼저 뭐 계산이고 뭘 걸 떠나서 이걸 뭐 만약 계산을 했다 치자. 25에서 15 계산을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이 공을 일단 평범한 공이 넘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고 절반의 두께 편안한 회전, 편안한 회전이란 거는 지금 그리고 몇 시 회전이야 지금 보통?
2시 반. 아, 1시 반.
1시 반, 그지?
4시.
4시 반, 10시 반, 7시 반. 지금 1시 반에 회전 주고 편안한 두께를 맞춰서 다른 데 가기 힘든 거잖아 지금. 갈 수밖에 없어. 계산이 뭐고 떠나서. 내가 원쿠션을 설정하고 원쿠션까지 무리가 없으면 무조건 다 편안한 공이다. 이렇게 있는데 이걸 자기 스트로크만 믿고 이렇게 쳐서는 아무리 부드러운 스트로크는 절대 나오기가 힘든 공이지. 그지? 분리각을 키우는 작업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있으면 분리각을 줄이기만 하면 되고, 이 모든 공은 이 범위에서 벗어날 수 없다. 비껴치기도 마찬가지야. 자, 봐봐. 일단 느껴야 돼, 니가. 계산을 떠나서. 3쿠션 어디 맞으면 3쿠션 어디 맞으면 돼? 대충. 그렇지? 30. 뭐 이 정도 맞으면 되지. 계산을 너무 하려고 하지 말고 보민 씨가 이걸 쳐서 길게 빠뜨릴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짧게도 빠뜨릴 수 있어 없어? 그렇지. 짧게 빠뜨리면 평범한 공이라고 지금. 그러면 힘도 평범해야 되고 회전도 평범해야 되고 두께도 평범해야 돼. 그지? 두께는 평범한데 힘이 너무 세면 또 길 확률이 있고, 두께는 괜찮은데 힘이 너무 약하면 또 짧을 확률이 있고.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절반 두께 1시 반 회전을 가지고 내가 세면 넘어가는 거야. 세면. 절반의 두께 내가 힘이 너무 절제되고 회전만 살면 짧은 거야. 아무거나 별거 아니라니까 일단. 응? 평범한 회전에 평범한 힘을 가져가면 이 공은 내가 아무 설정을 안 해도 비슷하게밖에 올 수 없는 거야.
계산이고 뭐고 이런 걸 조금 치면 경험, 자, 이렇게 해서 근데 자, 이렇게 있으면 평범하다고 했어. 자, 이렇게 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짧을 확률이 커지는, 물론 이거는 안 치겠지. 이걸 힘을 칠 수도 있는 건 최소를 하면 안 되는 거고. 비껴치기 치긴 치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너무 평범했는데 이렇게 있으면 뭐가 위험해 지금?
키스. 어? 아,
짧을 확률이 있어, 길 확률이 있어. 일단 그걸 따져야 된다니까. 봤을 때 짧아질 확률이 있지.
짧아질 확률.
그럼 무슨 작업을 해야 되냐? 이게 머릿속에 딱 들어가야 되는 거야. 뭘 해야 돼? 분리각을 키워야 되죠. 분리각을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야. 분리각을 키워야 돼? 지금 줄여야 돼?
키워야 돼.
키워야 되지. 키워야 되면 뭐 힘을 쓰든가 당점을 조절을 하든가, 그지? 정하는 거야. 지금 평범한 것보다 살짝 하니까 아, 분리각을 좀 키우기 위해서 힘만 키우겠다. 당점을 똑같이 하고 백스윙을 좀 더 크게 하고 충격을 살짝만 주는 거야. 살짝만. 충격을 살짝만. 그지? 이렇게 딱 생각을 먼저 할 줄 알아야 돼.
1시 반이야?
똑같은 당점에 두 가지를 같이 한 건데 지금 봐봐. 그러면 아니, 자, 이렇게 돼 있었는데 1시 반에 평범한 두께는 자, 이렇게 해서 처음에 내가 1시 반 그대로 주고 백스윙을 크게 해가지고 충격을 줘서 분리각만 딱 키웠지.
네.
근데 여기서 이렇게 돼 있었어. 이렇게 돼 있었어. 야, 이건 짧을 수 있을 것 같다. 분리각을 좀 키우자. 그런데 자, 힘을 더 쓰기로 했는데 당점까지 줄였어. 힘도 더 쓰고 당점도 줄이고 두 개가 같이 된 거지.
어, 맨날 이렇게 빠졌어.
두 개가 같이 된 거지. 두 개 중에 하나만 쓰면 되는데 빠지는 건 상관없어. 자기가 설정을 이해를 하고 치고 난 다음에 느낌이 와야 돼. 아, 내가 당점도 내가 조정을 했는데 힘까지 해가지고 너무 그렇게 됐구나. 두 중에 공이 극단적이면 야, 이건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런데 내가 막 치겠다. 그럼 두 개를 다 같이 해야지. 당점도 줄이고 힘도 키우고 두 개를 다 같이 해야지. 그지? 두 개를 다 같이 해야지. 극단적으로 어려울 때만. 야, 근데 자, 이렇게 그러니까 평범하다. 어렵다. 이렇게 있으면 이제는 어떤 위험이 있어?
아, 길어져요.
그럼 분리각을?
줄여야 돼.
아, 그 생각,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분리각을 줄여서 나 뭘 할까? 얇게 칠 자신이 있나? 살짝 더? 그럼 자신 있으면 당점 그대로 놔두고 살짝만 더 얇게 치는 거야. 살짝만 더 얇게 치는 거야. 살짝만 더 얇게. 그런데 지금, 야, 또 공이 일적구가 좀 멀어. 멀어. 내하고 좀 멀어. 얇게 칠 좀 자신이 없어. 그러면 얇게 칠 자신이 없어.
스피드를 줄여야 돼.
얇게 칠 자신이 없어. 스피드를 줄이고 힘을 줄이는 거지. 스피드를 줄이는 게 아니라.
회전만.
그렇지. 회전력을 살리고 <coughs> 힘을 절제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일단 이 공의 세 가지 범위에서 벗어날 수 없는 거야. 뒤돌려치기도 마찬가지야. 뒤돌려치기도.
키스가 없어. 1번 유형이고 키스가 없어. 내가 보면 키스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해야지. 키스가 없다. 어? 평범하다 하면 내가 넘기려면 넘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줄이려면 짧게 빠지려면 짧게 빠질 수 있겠어 없어?
있어요.
있지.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거야. 절반의 두께 1시 반의 회전. 네? 그냥 일단 절반의 두께 1시 반의 회전을 평범하게 이렇게 칠 수 있어야 돼. 칠 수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살짝 빠질 수 있지. 그거는 뭐야? 시스템을 통해서 조금 더 정밀하게 원쿠션을 보는 거고. 아, 이렇게 있으면 평범한 공이었어. 근데 이렇게 살짝 내려왔어. 야, 이거는 범시가 느끼 길게 빠뜨릴 수 있겠어 없겠어?
있어요.
아니, 길게 빠뜨릴 수 있어?
네.
쳐봐. 길게 빠뜨려.
아, 이쪽으로요? 아, 없어요.
길게 빠뜨릴 수 없지. 어려운 공이 되는 거야, 살짝. 그러면 분리각을 키워야 돼, 줄여야 돼?
줄여야 돼요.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하면서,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백스윙 적게 회전만.
해봐. 지금은 너무 어렵다. 요 정도까지만, 요 정도까지만, 요 정도까지만. 회전을 많이 주는 건 좋은데, 자 봐봐. 내 공이 좀 느려 빨라. 범위시간 느리지.
느려요.
느리면 분리각이 커져 작아져?
어, 커져요.
그렇지. 분리각이 커진다니까. 회전을 많이 줄 때 한 번씩 느리게 치는 경우가 있다고. 이런 길게 빠져질 때 회전을 많이 주면 안 돼. 살살 치면 분리각이 줄어든다 생각하는데 오산이야. 너무 살살 쳐도 분리각이 생기고 너무 강하게 쳐도 분리각이 생겨. 스피드, 스피드. 살살 치는 게 아니라 스피드가 있어야지 일적구를 차고 올라가는 힘이 있다고. 내 공이 착 굴러야 돼. 튕겨나간단 말이야. 내가 엄청나게 세게 달려나가고 빠르게 달려나가면 범위를 치고 지나갈 수 있는데 내가 느리게 가려면 치고 못 지나가. 자, 당점을 줄 때 봐봐. 그리고 이 당점을 항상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중하단 맥시멈 회전량이 많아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약간 낮추는데 위험해. 이게 맥시멈이라고 하면 약간 높은 쪽으로 맥시멈을 주려고 해야 돼 항상. 이런 식으로 주면 끌려서 짧아질 수가 있는 거야 항상. 그렇지. 그러면 이제 두께는 얇게 쓰면 안 돼. 두께는 평범한 거야. 속도는 그대로 QS 느려 느려. 오, 느리다. 더 빨리. 속도를 타점을 약간 내 공의 뒤쪽에 설정하고 속도를 착 가져가야 돼 지금. 이렇게만 갖다 대면 안 되고 속도를 하나 둘 속도 속도 속도. 어? 내 공이 <coughs> 보고 판단을 먼저 하는 거야. 평범한지, 내가 평범한지. 아, 이렇게 있으면 너무나 평범해. 이렇게 있고 약간 이렇게 있으면, 야, 분리각을 줄여야 되겠다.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하라고. 항상 공을 계산을 먼저 하는 게 아니라 분리각을 줄여야 되겠다. 두께는 어떻게 본 거야? 여기서 이제 그 생각을 하는데 지금 어디 떨어져야 돼?
30,
30에 떨어져야 돼. 그럼 내 공이 어디까지 가야 돼?
10, 12 정도. 10
10하고 15 사이니까, 그지? 저 정도는 가야 되겠다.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근데 지금 이렇게 똑같은 공입니다. 똑같은 공인데, 똑같은 공인데 극단적으로 이렇게 있어. 와, 이건 이제 다 써야지. 두께도 내가 계산을 해봐도 45, 50에 5, 45에서 0 끝까지 가야 되는데, 와, 분리각을 많이 줄여야 되겠는데 두께도 얇게 쓰면서 속도도 살리고 회전도 많이 주고 그렇게 가는 거지. 쳐봐. 와, 그래, 잘했다. 맞든 안 맞든 잘한 거야. 그런, 오, 이상하게 치셨다는 느낌이 안 들어. 그런데 자, 이렇게 돼 있어. 평범한 공, 분리각을 줄여야 되는 공. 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지금 근데 이건 일적구 유형이 얇게 맞춰야 돼. 무조건 어느 정도 얇게 맞춰야 돼. 얇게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게 평범한 공이었고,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건 분리각을 줄여야 되는 공이었는데, 반대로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것도 얇게 맞춰야 돼. 두껍게 맞춰서는 위험하단 말이야. 두껍게 얇게 맞추면 넘어갈 확률이 생겨, 아니면 짧을 확률이 생겨.
넘어갈.
그럼 분리각을 키워야지.
키워야.
분리각을 키우려면 뭘 해야 돼?
백스윙을
을 크게 하고, 그렇지. 분리각을 키워야 돼. 회전은 오히려 줄이고, 그렇지.
줄여야.
두께도 너무 얇게는 맞추지 말고 키스가 안 나는 정도 내에서 초속을 살리는 거야. 분리각을 탁, 그렇지. 두껍다, 그지? 두께는 똑같이 써야 되고 키스가 있으니까 얇게 맞춰서. 이 세 가지 범주에서 공이, 모든 공이 어떠한 공을 다 놔도 그래. 특히 3단도 그렇다니까. 3단도 이걸 까먹으면 안 돼. 3단도 봐봐. 3단이 이렇게 있으면, 자, 봐봐. 이렇게 있으면 보민 씨가 만약 3단을 친다 우리가 안 배웠지만 넘어갈 확률이 커, 안 내려갈 확률이 커?
넘어. 아, 안 내려가는.
자신 있게 이렇게 봐. 하나만 딱 두 개, 세 개 다 불러놓고 안 내려갈 확률이 큰 공이야.
안 내려가는.
그러면 분리각을 키워야 돼, 줄여야 돼?
키워야.
분리각을 키워야 돼?
아, 이해를 못하겠어요. 분리.
그지? 여기서 이제 3단 공이 눈에 안 들어올 수 있어. 괜찮아. 이거는 분리각을 줄여야 되는 거야. 줄여야 되는 거. 왜? 분리각을 키우면 이렇게 오지.
아,
분리각을 키우면. 자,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줄여야 돼요.
이거는 아니야. 이거는 평범한 공이야. 왜 평범한 공이냐? 보민씨가 쳤을 때 넘어갈 수도 있고, 회전 안 주고 절반이 두께 세게 빵 쳐봐. 회전 안 주고 세게 빵 쳐봐.
절반이요?
절반. 안 내려가지, 그지? 안 내려가지. 키스가 났지만. 안 내려가지고 회전 좀 주고 절반 정도 쳐봐. 회전 좀 주고 3단 친다 생각하고 회전을 한 주고 절반 정도 쳐봐. 회전 한시 주고 절반 정도. 3분의 1, 절반에서 3분의 1 사이. 뭐 너무 두껍다. 3분의 1 정도만 쳐봐. 3분의 1 정도. 3분의 1 정도만. 3단을 치려는데 넘어간 거야, 이거는. 더블을 친 게 아니라. 그지?
음,
넘어갈 확률도 있고. 봐봐. 내가 한번 보여줄게. 회전을 안 주고 3분의 1 정도를 치면 안 내려가. 덜 내려가. 덜 내려가. 이렇게 덜 내려가. 근데 회전을 좀 주고, 조금만 주고 내가 3분의 1을 치면 팍 이렇게 넘어가. 넘어갈 수도 있고, 넘기기 쉽고, 안 내려보내기도 쉬운 공은 평범한 공이라고. 평범한 공. 분리각을 크게 줄일 필요도, 크게 키울 필요도 없는 거야. 그러면 평범한 회전에 평범한 힘만 내가 딱 부여해주면 그냥 알아서 맞는 거야. 알아서 맞는 거야. 근데 이렇게 있으면, 자, 보민이가 아무것도 모르지만 내가 이렇게 있다. 이걸 3단을 치겠다. 그러면 넘어갈 확률이 커? 안 내려갈 확률이 커?
넘어가요.
그러면 분리각을 키워야 돼? 줄여야 돼?
키워.
그렇지. 그렇게 판단하는 거야. 분리각을 키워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 힘이 필요하다. 힘이. 그지? 분리각을 키우기 위해 힘이나 힘으로도 부족할 것 같으면 역회전까지 살짝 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백스윙을 크게 하고 임팩트를 딱 가져가야 돼. 가속을, 급가속하면 안 되지. 이건 급가속을 해야 돼. 충격을 일적구에 딱 줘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내려가는 걸 저해해 가지고 덜 내려가게 만들어서 득점을 하는 거지. 일단 이 세계에서 모든 공을 범인은 벗어날 수가 없다.
그래서 옆돌려치기, 뒤돌려치기, 비껴치기, 세워치기도 마찬가지야. 세워치기 봐봐. 세워치기도, 세워치기도. 이렇게 세워치기가 있어. 자, 세워치기가 있어. 앞으로 이렇게 세워칠 거야. 내가 봤을 때, 보민 씨가 이렇게 봤을 때 느낌이 어때? 앞으로 만약에 세워서 친다. 넘어갈 확률이 있어? 아니면 이렇게 빠질 확률이 있어?
이쪽으로 넘어가.
그렇지. 넘어갈 확률이 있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분리각을 키워야 돼? 줄여야 돼?
키워야 돼.
<laughs> 아니야.
줄여야 돼.
내 틀려서 웃은 거 아니야. 잘해서 웃은 거야. 분리각을 키워야 되지. 이렇게 세워치려면, 그지? 이렇게 딱 치려면 분리각을 키워야지 이렇게 들어오지. 맞아?
어? 저렇게. 줄여야 돼요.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잘했어. 분리각을 줄여야 되는 거야. 분리각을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힘을 절제시키고
백스윙 적게 하고
백스윙을 줄이려고 노력하고, 하나도 안 할 수는 없어요. 지금은. 왜? 그리고 활주거리가 멀기 때문에 백스윙을 절제한다고 표현해. 절제하고 속도를
느리게,
느리게? 속도를 느리게?
빠르게.
빠르게?
아, 느리게 하는 거예요.
속도가 느리면 분리각이 줄어?
커지는데 이거는 다 느리게 치던데.
이걸 느리게 쳐?
네.
아, 아니야, 안 돼. 이건 느리게 치면 이게 3로 오기가 힘들어. 느리게 치면 내가, 자, 백스윙을 절제했지만 내가 느리면 내가 좀 얇게 맞추더라도 좀 얇게 맞춰 이렇게 하여튼 튕겨 나가는 각이야. 내가 뭐 안 맞는 각으로 치긴 했는데 하여튼 똑같은 공이라고. 분리각을 줄여야 된다고 판단을 했지. 그럼 백스윙을 절제하고 속도는 어느 정도 있어야 돼. 힘이 하고 속도하고 헷갈리면 안 되냐. <laughs> 아이패드 어쨌든 잘 적어놔. 힘하고 속도하고는 틀리다. 그지? 힘은 절제해야 되지만 속도는 힘은 여기서 때리는 게 아니야. 여기서 때리지만 이건 느리게 때리는 거야.
아, 옆돌리기 할 때랑 똑같은 거.
그렇지. 내가 백스윙을 줄여서 힘은 절제하지만 속도는 탁 가져가야 돼. 이렇게. 이거 힘은 뭐냐? 이렇게 느리게 치더라도 여기서 많이 당기고 팍 아프지. 미안하네. 나도 막 뭐라 한다. <laughs> 그지? 아프지. 내가 여기서 때리면 봐봐. 느리게 놔도 소리가 크게 나잖아. 그지? 여기서 놓으면 느리게, 빠르게, 빠르게, 알겠지? 백스윙을 절제하고, 백스윙을 딱 절제하고 속도는 딱 이렇게 살려야 돼. 그래서 내려와 줄 힘이 있어. 내려와 줄 힘. 일적구를 차고 올라갈 힘도 있고. 자, 그런데 자, 이렇게 있다. 이렇게 있어. 세워치기 칠 거야. 야, 이건 넘어갈 확률이 있을까? 짧을 확률이 있을까?
맞아요.
짧을 확률이 있을까? 넘어갈 확률이 있을까? 괜찮아. 헷갈리면 약간 이렇게 있다 그러면 넘어갈 확률이 있을까? 짧을 확률이 있을까? 뭔지 모르겠지만 몰라도 돼.
여기 바로 맞아요.
그럼 이거는 좀 평범하다고 볼 수 있어. 야, 넘어가나? 잘, 야, 근데 그게 봐봐. 얇게 맞추면, 최대한 얇게 맞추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빠뜨릴 자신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두껍게 헷갈리면 두껍게 맞추면 두꺼로 보낼 자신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럼 평범한 공이야. 평범한 공이야. 회전을 안 쓴다는 가정하에. 이 공은 봐봐. 보민이가 이렇게 빠뜨릴 자신 있어, 없어?
역회전 안 주고요.
그냥 no English로. One, two 이렇게 빠뜨려봐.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죽었다 깨놨다, 죽었다 깨놨다 빠뜨리려고 백찬해버린다, 얘. 와. <laughs> 야, 맞춘다는 가정하에. 자, 다시 이렇게 나. 이걸 이렇게 빠뜨릴 자신 있다고 쳐봐.
이거는 전 여기 있을 때만 하는
<laughs> 알았어, 저 여기 있을 때. 역회전 주지 말랬다니. 치사하게 역회전 주면 안 된다, 보면. 잘했어. 잘했고. 잘했고. 자, 그리고 일적구가 좀 멀리 있는 공을 얇게 맞춘다는 건 어려운 일이야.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 야, 이거는 사실은 만약에 치운다면, 친다고 하면 세워치기를, 그지? 아니, 치운다고 한다면 넘어갈 확률이 있는 공이다.
세워지게요?
분리각을 줄여야 된다. 이렇게 있으면 이거는 내가 이렇게 무조건 보낼 수 있지. 이렇게도 무조건 보낼 수 있지. 그럼 평범한 공이다. 그지? 그러면 평범한 공은 어떻게 쳐야 돼?
1시 반 주고 보통
평범한 공은 평범하게. 그지? 지금은 우리가 안 배웠으니까 말할 필요 없고, No English에 그냥 3분의 1 정도를 그냥 평범한 스트로크로, 기본 스트로크, 우리가 배웠던 기본 스트로크로 치면 돼. 쳐봐. 무조건 비슷하게 가. 이거는 3분의 1이 아니지, 두께가. 3분의 1이 아니지. 3분의 1이 아니지. 근데 만약에 자, 이렇게 돼 있다. 이걸 내가 만약에 이번에는 이렇게 앞돌리기 친다. 세워친다. 그지? 이거는 이쪽으로 오기 십상인 공이야. 그러면 똑같이 No English에 절반 정도의 두께 힘을 분리각을 키워야 돼, 줄여야 돼?
키워야 돼요.
그렇지. 키우는 작업을 하는 거야. 한번 쳐봐. 못 쳐도 돼. 그렇지. 잘했어. 이러면 분리각을 생각보다 너무 키운 거야. 살짝만 키우면 돼. 하여튼 머릿속에 개념을 넣으라고. 아, 이 공의 모든 공에 우리가 시스템을 지금 배운 게 뭐 5.5 시스템 하나밖에 없잖아.
하나밖에 없잖아. 하나밖에 없잖아. 그리고 공은 5.5보다 먼저 우선하는 게 공이 평범한 공인지 분리각을 키워야 되는지 분리각을 줄여야 되는지를 보고 어느 정도 힘을 조절해. 이런 공들을 이렇게 치고 모자란 힘으로 치고 모자라는 힘을 치고 약간 이렇게 넘어와 있어. 이런 공들을 센 힘으로 쳐서 이렇게 넘기는 실수들을 하면 안 된다고. 일단. 그리고 이 공들을 부드럽게 치기 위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역각이고 한데 이 공을 당점만 낮췄다고 이렇게 치는 실수를 하면 안 돼. 힘에 의한 일단 분리각에 의한 큰 실수를 하면 안 돼. 실수 안 돼. 이런 공들은 자, 분리각을 최대한 줄여야 되는 공들을 회전을 많이 살린다는 의식하에 힘이 들어가서 자, 회전을 많이 걸고 싶지. 회전을 많이 걸고 싶다고 백스윙을 크게 하고 임팩트를 확 줘가지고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된다고. 뭐야, 이게 맞든 안 맞든, 아, 분리각을 줄이는 작업, 분리각을 키우는 작업, 평범한 평범한 작업. 그지? 머릿속에 개념을 확실하게 넣어놔야 돼. 아, 공의 세 가지 종류밖에 없다. 이 공이 평범한지, 분리각을 키워야 되는지, 줄여야 되는지. 근데 가급적 어떻게 치라고 했어?
평범한.
그렇지. 평범하다고 인식을 하고 치라고. 가급적. 이렇게 돼 있거나 한쪽으로 지나치게 치우치 않는 이상 두께하고 당점으로, 그지? 두께하고 당점으로 당구를 해결해야 됩니다.